아, 이거 삼십 초 만에 빡셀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와, 이거 아침부터 게임 끝났다, 이거. 어우, 씨발. 와! 와. 와, 이거 존나 빡센데, 이거? 아, 야, 이거 근데 여기에다가 하면 이건 못, 못 담는다, 이거. 와, 씨발, 아침부터, 씨. 개극혐이네, 와, 씨. 오우. 힘들게 산다, 봉준아. 하, 힘들게 산다, 진짜. 사람이냐, 이게, 진짜. 후! 두 개, 세 개, 아, 세 개. 와, 이 위장 빠꾸 나겠다. 와, 큰일 났다. 네 개.
다섯 개. 와, 이거. 와, 이걸 액체라고 그러나? 야, 그때 내가 흥민이가 소금근 써가지고 이거 소스 먹었을 때 몇 개 먹었었죠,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 있으세요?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아, 오늘 위 빵꾸 나겠다. 아, 씨, 오늘 방송할 수 있겠냐. 누가 전화를 받으래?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공주님, 카메라 앞에서 하셔야죠.
예.
주작하지 마시고.
아니, 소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카메라 앞에서 하셔야죠. 제가 안 보이잖아요.
뭘 안 보이, 이게, 이게 왜 안 보입니까, 이게?
보여요. 눈이 침침해서 늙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좀 더 빨리, 좀 더 앞으로 했습니다. 이제 보이십니까?
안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도.
예?
하나도 안 보여요. 빨리.
뭐가 안 보이냐고요? 이게 안 보여요, 이게?
네, 안 보이는데요. 얼른 하세요. <laughs> 침, 침 흘리니까 빨리.
아니, 이게, 안 보이세요?
알겠어요.
예.
네.
아우, 씨, 진짜 신기해. 와, 이거 뭔데? 뭔 짜도 끝이 없냐, 이거? 와, 씨. 뒤졌다, 이거는. 와. 와, 큰일 났다. 와우, 쟤!
와, 이거 잠시만, 일단 이거 흘린 거 조금 흘렸거든? 잠시만. 와, 어우 씨발. 형님, 근데 이거 좀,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이거 삼십 초는 이거 존나 에반데요 이거? 와, 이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거 삼십 초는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어, 이건 솔직히 너무 에바다. 이건 징징이가 아니라. 어. 와, 이거 삼십 초 이거 너무 에반데 이거? 형님, 이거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눈이 삼십 초, 사십 초, 오십 초, 일 분. 이렇게 사분의 네 개 중에서 사다리 탑시다. 네 개의 사다리. 눈이 어떻습니까? 어. 어. 삼십 초, 사십 초, 오십 초, 일 분. 오케이, 삼십 초 간다. 어쩔 수 없다. 이십 초, 삼십 초, 사십 초만 하라고요? 이십 초, 삼십 초, 사십 초? 어차피 확률은 이분의 일이니까 할만하는 거잖아. 오케이, 가자. 이십 초, 삼십 초, 사십 초? 어차피 씨발 지금 삼십 초인데. 어. 어차피 확률은 이분의 일 아니야? 아, 근데 아침부터 뭐 하는 거냐 이게 지금. 아, 씨. 삼백삼십세 개에 눈이 멀어가지고 지금, 아, 이렇게 됐다. 어쩔 수 없다. 가자. 이분의 일인데 씨. 괜찮은 거지.
삼십삼 개. 눈이 몇 번이십니까? 눈이 몇 번, 몇 번이세요? 삼 번? 삼 번? 바로 갑니다. 아, 내가 유리한 게 아니구나. 하고 나서 깨달았다. 그지? 그랬구나. 간다! 씨발! 일단 이 분에 해놓고 이십 초 되면 바로 먹을게요. 야, 실, 하는 데까지 해봐야지. 어. 와, 이거.
음! 아! 오, 씨. 아. 야, 이거 못한다, 이거. 와, 이거. 뭔 노력을 안 해! 반을 다 먹었는데! 뭔 노력을 안 하냐고 반을 다 먹었는데! 아이씨. 아. 야, 근데 저거 다 먹고 그냥 차라리, 어? 또 중간에 또 방종할 바에 그냥 차라리 그냥 우결하는 게 낫다. 음. 그냥 우결하는 게 낫지, 씨발. 저거는 씨발 그냥 실패하라고 한 거잖아, 그냥. 와, 우리.